안녕하세요, 쉬즈마인드입니다. 오늘은 웨딩드레스 속바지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비침과 자국 정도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스킨과 화이트 컬러를 구매하시더라도 혹시라도 비치지 않을까 염려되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 쉬즈마인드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두 가지 제품을 많이 비치는 원피스와 바지 안에 입었을 때 어느 정도 드러남이 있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쫀쫀이의 속바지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이 웨딩드레스 속바지로는 가장 많이 찾으시는 라인이고요. 허리에 본이 들어가서 군살을 살짝 잡아주면서도 쫀쫀하게 밀착되는 핏감이 우수한 제품이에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원피스는 보시다시피 브래지어와 팬티가 훤히 비치는 정도의 원피스예요. 이 안에 웨딩 속바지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쫀쫀이 속바지를 안에 입었는데요. 보시다시피 마감은 무봉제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. 비침이 많았던 원피스지만 피부와 속바지가 구분이 되지 않을 만큼 저항력 없는 라인으로 연출됩니다. 허리가 고정되면서 매끄럽게 라인을 연출해줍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속바지는 착착밴드 속바지라고 해서 경량감 있고 부피감이 적은 특징이 있어요. 대중적으로 많이 찾으시는 디자인입니다. 제가 지금 입어볼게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착착밴드 속바지고요. 피부와의 분리감이 덜해서 드레스 안에 입을 이너로 적합한 제품입니다. 지금까지 속바지의 자국과 비침 정도를 살포시 들여다보았고요. 두 가지 제품 모두 꼭 드레스뿐만 아니라 원피스 그리고 교복, 한복 이너로도 무난하게 선택하실 수 있는 소재감이에요. 물론 사계절 내내 착용하시기에도 적합한 두께감입니다. 찰랑찰랑 이는 느낌이에요.
추가적으로 팁을 좀 드리면 어, 드레스 속바지를 선택하실 때 처음에 언급했던 것처럼 자국이나 비침 정도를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만 음, 말림 현상이 없는지 그리고 소재가 뻣뻣하지 않은지 이 두 가지도 함께 고려하셔가지고 선택하신다면 완벽한 속바지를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